밥 다 먹었으면 나오세요. 어? 야, 그거 뜨거운데? <laughs> 야, 야, 그러다 너희들 오리탕 된다, 오리탕. 어? 오리백숙 된다, 너희들. 야, 여기가 지금 뜨거워가지고요. 이 물이, 풀약물이 뜨겁습니다. 내가 만져봤는데, 와, 뜨거워요, 뜨거워. 와, 너는 괜찮아? 안 뜨거워? 야, 그런데도 들어간다고? 와, 대단하다. 너도 덥지, 재우가? 어? 야, 그래도 다행입니다. 삼중으로 천막을 해줘서 그래도 마음이 그나마 지금 걱정되는데, 그렇다고 에어컨을 아주 놓을 수도 없는 거고, 어떻게든 버티자. 재웅, 힘내요. 우리 루이코코도 힘내고, 응? 아빠도 힘낼 테니까 힘내보자. 야, 어떻게 보면은 실내에서 지내는 우리 두부가 팔짱이 제일 좋네요. <laughs> 더울 땐 시원하고 추울 땐 따뜻하고. 응? 두부야, 두부, 임두부, 괴롭히다 지쳐서 이제 밤비 오빠 이제 안 괴롭혀? 밤비 오빠 내일 가, 두부야. 어? 오빠랑 많이 놀아야 돼. 오늘이 마지막이야, 두부야. 밤비 오빠 내일이면 간다. 음? 아이고, 우리 불쌍한 두부 어떡하냐. 정들면 헤어지고 정들면 헤어지고. 근데 고양이는 혼자 사는 동물이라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오히려 두 마리가 이 한 공간에 두 마리가 있는 게 더 스트레스라고 하더라고요. 이 호랑이과 동물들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영역 내에 한 마리가 더 같이 산다는 게 스트레스라고. 며느리 더운데 이게 위로가 안 되겠지만 힘내요. 며느리도 힘내. 육포 먹고 아빠 할머니 다녀올게요.